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에 지금껏 없었던 위기가 이렇게 발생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위기에 오히려 최대 수혜를 받는 코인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살펴봅니다. 어떤 트위터 이제 유저가 얘기를 했습니다. 음, 비트코인 거래가 지금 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죠. 지금 사십팔만 오천 거래가 일어났는데 문제는 뭐냐? 비트코인 거래 수수료 건당 지금 십구 점 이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이게 건당 우리 돈으로 하면 이만 육천 원에 육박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싸진 거죠. 자, 이게 지금 어느 정도로 높냐? 지금 여기 화살표를 보시면 현재 비트코인의 거래 수수료입니다. 근데 이게 이천십일 년과 이천십칠 년 있죠. 그때 대상승장 때 발생했던 거래 수수료보다도 훨씬 높습니다. 이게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어떤 문입이라고 하는 뭐 스택스라는 코인의 founder입니다. 자, 비트코인 거래 수수료가 지금 몇 달 전에 대비해서 오백 배가 넘게 올랐다. 자, 이게 이제 지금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오히려 이더리움 엘투가, 그러니까 레이어 투를 말하는 거죠. 어, 그렇게 나왔듯이 비트코인도 레이어 투가 나와야 한다. 지금 이런 발언까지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지금 수수료가 이제 어느 정도냐? 돈을 쉽게 말하면 더 많이 비싸게 낼수록 거래를 더 빨리 처리를, 처리를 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순위는 무려 이십 달러가 넘게 지금 돈을 내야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참, 어, 쉽지 않죠. 그런데 더 재밌는 것은 어, 비트코인 위에도 지금 원래는 이더리움 위에 엔에프티가 많죠. 근데 비트코인 위에 지금 여기서 많이 보셨던 친구들이죠. 엔에프티가 갑자기 누군가 만들어서 엄청 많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엔에프티가 엄청 비트코인 위에 생기고 있고요. 이거를 비트코인 Ordinals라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엔에프티 열풍이 좀 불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비트코인 수수료가 폭등했는지 살펴봤더니 비트코인 엔에프티 지금 사람들이 만들어서 이거 사고 팔고 거래하고 이제 그 많이 일어날수록 지금 비트코인의 그 거래 수수료가 당연히 늘어나겠죠. 근데 아시다시피 비트코인은 정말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느리고 훨씬 더 비쌉니다. 정말 이거 해보시면 성질이 날, 어, 그런 수준입니다. 어, 실은 페페코인 또 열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이 일이 벌어진 다음에 이 지금 밈코인이라고 하는 애들이 전부 다 이더리움 위에 얹혀져 있습니다. 대부분 코인들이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그러니까 그 거래가 많이 일어날수록 이더리움을 소각하는 메커니즘 지금 선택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밈코인을 사고 팔수록 더 많이 이더리움이 사실은 감소합니다. 공급량이 그냥 태워서 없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사실은 이더리움의 매우 큰 이게 호재라고 제가 말씀을 지난번 한번 드렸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지금 그런 상황일까요? 그렇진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그 공급량이 소각되는 메커니즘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살펴보시면 비트코인 엔에프티가 무려 지금 거래량이 사십오만 건이 지금 거래가 못 되고 지금 정체돼 있는 거죠. 대부분 거래가 정체고요. 먼저 줄을 서시하고 지금 수수료 정말 어떤 거래소는 이게 건당 무려 육십 달러를 넘게 내야, 한 칠, 팔만 원 내야 내가 이거 뭐 그 금액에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말도 안 되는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심지어 이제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는 아예 비트코인 인출 사태 자체를 중지를 시켜버렸죠. 이게 너무나 그 수수료가 치솟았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으로 이런 조치를 내렸었고요. 지금 보시면 이전에 뭐 과거의 위기 때보다 지금 압도적으로 수수료가 높기 때문에 이제야 비로소 사람들이 Taproot, 이게 이제 업그레이드의 이름인데요. Taproot를 드디어 선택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트윗입니다. 자, Taproot 업그레이드가 뭐냐? 어, 또 이번에 제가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프라이버시 거래, 그러니까 거래 시 내 익명성을 좀 보장을 해줄 수가 있고요. 거래 수수료를 낮춰주고요. 거래 속도를 향상시키고 보안을 강화합니다. 좋은 게 다 들어가 있죠. 근데 사람들이 이것들을 어, 그렇게까지 필요에 의해서 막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그냥 쓸만하니까. 거래 수수료가 뭐 이 정도면 괜찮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뭐 이 Taproot를 선택을 안 했는데 지금도 그럴까요? 지금은 사람들이 Taproot를 정말 몰려들고 있죠. 더 빠르게 거래하고 더 저렴하게 거래하려는 수요가 폭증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제 비트코인 엔에프티라고 하는 게 뭐 이더리움, 우리가 익숙한 건 이더리움 엔에프티인데요. 이 차이가 도대체 뭐냐? 자, 어떤 인플루언서가 자기 이제 팟캐스트에 나와서 얘기를 합니다. 자, 비트코인 엔에프티는 이게 정말로 영원히 당신만의 엔에프티다. 자, 예전에 뭐 고블린 타운 사건, 저도 이건 이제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그 서로 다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이미지를 누가 서로 훔쳐가고 막 이거 이미지를 변경시켜 버리는 사건이 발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비트코인은 그게 불가능하다. 자, 두 번째는 비트코인은 매우 희소하다. 엔에프티가. 자, 이더리움 엔에프티는 하루에 뭐 백만 개씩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 자체는 뭐 그렇게 큰 희소성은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 비트코인 엔에프티는 비트코인의 용량이 매우 제한적이죠. 십 분당 딱 사 메가바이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찰나를 내가 이렇게 좀 가져가서 그 위에다가 뭘 얹어 놓는 거기 때문에 뭐 희소한 자원에 또 희소한 어떤 그 엔에프티가 될 수 있다. 이런 뭐 장점을 얘기했습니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 내가 뭐 엔에프티는 고사하고 내가 커피 한 잔 사 마시려고 하는데 말씀드렸죠. 거래 수수료가 이만 육천 원. 이거 누가 사용을 하겠습니까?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 있죠. 어, 아마 들어보신 분 있으실 수 있는데요. 라이트닝 네트워크라고 하는 그 기술이 있습니다. 이걸 쉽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엘투, 레이어 투라고 보시면 돼요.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비트코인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있는데요. 말 그대로 번개처럼 빠른 속도여서 이게 라이트닝 네트워크입니다. 수수료는 거의 이제 들지가 않는데, 어, 예전에 말씀드렸죠. 이전에 어, 사람들이 그러면 이걸 왜 안 썼을까요? 그 전까지는 굳이 내가 어, 어렵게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뭔지 알아보고 적용을 시키려고 안 했죠. 그냥 쓸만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고요. 바이낸스 등 지금 대형 거래소들이 드디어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전부 다 어, 이제 채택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비트코인 엔에프티, 뭐 페페코인, 요즘 밈코인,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유행이 되네요. 저도 이제 뭐 코인을 오랫동안 봐오긴 했는데요. 이게 오히려 근데 비트와 이더, 이 레이어 투 채택을 가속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하락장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이어 투들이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다. 좀 더 이제 살펴보시면요. 이러한 밈코인 열풍, 비트코인 엔에프티 열풍에 가장 큰 수혜를 입은 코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 지금 힌트가 나갔죠. 어, 이거 이제 Synthetix라고 하는 그 디파이 어떤 그 코인의 founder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가장 큰 수혜 코인은 바로 레이어 투가 될 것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사람들이 밈코인을 사서 어, 사고 팔고 뭐 거래하고 보내고 해야 하는데 수수료가 정말 너무나 비싸고 너무나 느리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지금 레이어 투, 그러니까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지금 우르르 몰려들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 대량 채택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뭐 아비트럼이다, 폴리곤, 옵티미즘 이런 친구들이 다 이더리움 레이어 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을 싸고 빠르게 사용하고자 이렇게 새롭게 나온 프로젝트들이죠. 이 엘투 간에도 지금 보시면 무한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레이어 투를 한번 보시면요. 뭐 아비트럼, 옵티미즘, 뭐 보바 네트워크, 또 여기 뭐 폴리곤도 있네요. 자, 이것들이 이더리움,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는 이제 비트코인을 좀 빠르게 쓰려고 하는 거죠. 자, 엘투만 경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엘원, 그러니까 레이어 원 간에도 무한 경쟁입니다. 지금 이걸 이제 보시면요. 음, 그 속도로 치면요. 오히려 인터넷 컴퓨터가 가장 빠릅니다. 심지어 티피에스가 어, 거래가 뭐 거의 무한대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속도 빠른 게 지금 솔라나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그 노드에 참여하는 검증자들이 압도적으로 많죠. 하지만 그 거래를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오 분이 지금 넘어갑니다. 굉장히 느리죠. 카르다노도 이제 검증자가 많은 편이지만 속도는 다소 좀 처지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뭐 아발란체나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어, 거래 처리 속도가 정말 빠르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이제 누가 살아남을 것이냐, 누가 채택을 받을 것이냐, 사실상 무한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저 같으면 이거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 당장 사지는 않을 거고요. 제가 나중에 정말 큰 어떤 뭐 하락장이 왔다. 그때 저는 어 여러 코인을 담고 싶지만 그 중에 하나가 저는 폴리곤을 좀 더 사고 싶은 사실 생각이 있고요. 아비트럼이나 뭐 옵티미즘도 사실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비트럼도 얼마 전에 업비트에 상장이 됐었죠. 자, 지금 이런 코인들을 조금 눈여겨보고 공부를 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또 현금을 쌓아 놓으셨다가 큰 하락장이 정말 뭐 대공황이 비슷한 게 이제 왔다. 그때 정말 맘 먹고 저는 좀 대량 매집을 하는 건 어떨까? 이건 제 스스로의 생각입니다. 각자 알아서 판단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아무튼 관심을 갖고 공부해 볼 만한 영역은 맞다. 어, 이 정도로 오늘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